주산천하 우린 위대한 기업이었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엄청난 불기둥에 대한 부분, 굉장하죠. 자, 보면 굉장히 잘 나가는 모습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자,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삼성 서두르는 이유 있었네. 이거 혼잣말인가요? 아무튼 최대 매출 찍은 파운드리 시장이다 보면 우리 위대한 기업은 굉장히 굉장히 더 이상적으로 더 레전드로 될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크다. 그래서 자, 보면요. 자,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의 성장세가 매우 매섭다. 그래서 견조한 수요, 웨이퍼 가격 상승까지 맞물리면서 올해 3분기 10% 이상 성장하며 사상 최대 매출액을 이렇게 기록한 것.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 시장 1위를 목표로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향후 행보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된다. 뭐 이런 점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자, 보면요. 올해 3분기 전세계 파운드리 시장의 매출액이 약 32조 1,086억 원으로 이렇게 기록되는, 그래서 직전 분기 대비 11.8에서 이런 어떤 성장 규모로 역대 최대치인 그런 어떤 모습이 되겠고, 글로벌 파운드리 매출이 2019년 3분기부터 9분기 연속 최대 규모로 이렇게 경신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자, 이런 상황에서 신규와 수요와 신규 생산 능력, 웨이퍼 가격 상승, 삼박자가 맞아 떨어진 부분. 그래서 트랜스포스는 노트북 컴퓨터과 자동차 전자제품 제조업체 파운드리 시장의 용량의 부족으로 출하 목표치를 달성하는데 좀 제약을 뭐 겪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자, 파운드리 업체는 점진적인 어떤 증설의 어떤 개선을 이렇게 추구하고 있는, 그래서 평균 판매 가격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많이 있다. 뭐 이런 점을 좀 얘기해 주면서, 자, 보면 우리 잘 나가는 형, 여기 기남이 형이 이렇게 여기 계시네요. 보면 정말 삼성전자가 3분기 5조 6,541억 원 매출을 올리고 TSMC를 이렇게 따라간 부분이 되겠고, 매출은 직전 분기보다 12% 증가한, 시장의 점유율이 2분기 17.3%, 3분기 17.1%, 0.2% 하락한, 그래서 시장의 조사기간 TSMC 격차와 2분기 35.6, 3분기 6%로 이렇게 격차가 확대되는 부분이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올해 하반기 스마트폰 모델 출시에 대한 mobile system on chip, display driver 이런 부분 굉장하네요. 그래서 파운드리 수요가 늘었다고 얘기해주고 있고, 올해 초에 한파로 생산 차질이 발생한 미국 오스틴 공장의 정상화와 평택 S1, 2, 3, 4, 5 생산 라인의 어떤 매출 증가에 대한 부분 굉장히 레전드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점. 그래서 칩 부족 상황이 빠른 시일 내에 해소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면서 삼성의 향후 행보에 관심이 쏠리는, 그래서 코로나19 백신 접종 증가로 TV와 재택 경제에 관련된 완제 판매에 대한 완화가 된다. 그래서 5G 관련된 하드웨어와 인프라의 수요가 계속 탄력적으로 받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그래서 자, 결국에는 시스템 반도체의 1위 도약의 어떤 퍼즐을 맞추고 있죠. 보면 정말 어떤 이런 작은 나라에서 삼성전자와 같은 The Great Company가 나온다는 건, 이런 어떤 것은 굉장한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부장은 지난해 미국에 찾아가 170억 달러 규모의 미국 제2의 파운드리 공장 건설의 텍사스주 이런 어떤 최종 확정한, 그래서 신규 라인에 첨단 공정을 적용을 하는 이런 어떤 부분에서 2022년 상반기 착공하고 2024년 하반기에 가동을 목표로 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파운드리도 우리가 다 레전드 되자 법이야 이렇게 착착착 진행하고 있죠 보면. 그런 부분. 왜 이렇게 갑자기 공부하기 싫지 형들아. 커피 한잔 해, 커피 한잔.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보면. 자, 요런 부분. 자, 요렇게 해서 결국에는 우리 제드래곤 형이 얘기하는 게 시장에 내 옷가연시 진짜 보고니 마음에 먹어. 요런 멘트. 아, 요런 어떤 살짝의 멘트. 좋죠 보면. 그렇게 해서 전문가들은 삼성이 다음 승부수로 차량용 반도체 분야의 대형 M&A 인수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삼성은 올해 초 3년 내에 의미 있는 인수합병을 할 것이고, 네덜란드 차량용 반도체 NXP와 미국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되겠죠. 일본 르네사스 일렉트로닉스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삼성이 파운드리 역량 강화를 말할 때 불거진 파운드리 분산선을 두고 의견이 엇갈리는, 그래서 삼성에서 스마트폰용 애플리케이션 설계와 판매 담당하는 시스템 LSI 사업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커지는, 그래서 파운드리 부분을 빼고 메모리 사업에 벌어들인 돈에 파운드리를 투자할 수 없게 된다. 그래서 최근에 확정하는 170억 불의 투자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기술 개발 경쟁은 한참인 상황에서 사업의 시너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커질 것이다. 저 형들아, 이런 부분 삼성전자가 굉장히 레전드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굉장히 크죠 보면. 그래서 자 보면 벤자민 그레엄 형은 바로 버핏형의 스승이죠. 가격의 변동은 진정한 투자자 오직 하나의 의미를 한다. 가격이 하락할 때 뭐다? 바로 매수할 수, 가격이 하락할 때 팔라고 얘기 안 했습니다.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그의 제자 버핏형이 얘기한 부분, 자 기업 주변이 깊고 넓은 해자로 둘러 쌓여 있고 그 호수 속에 난폭한 악어와 상어, 피라니아가 헤엄 치고 있다면 그보다 이상적인 투자 종목은 없다. 이런 어떤 얘기를 해주는 게 바로 법이죠. 해자적인, 독과점적인, 남들이 쳐다볼 수 없는 삼성전자, 뭐 제가 뭐 지금 반도체 생산한다 하면 누가 믿겠어요? <laughs> 이 반도체의 해자는 굉장히 좀 많이 갖춰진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해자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좋습니다. 보면 해자 있는 기업, 그리고 뭐 결국에는 해자 있는 기업에 한해서 주가가 떨어지면 오히려 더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가 된다. 그리고 이 주식 투자란 형들아 결국에는 경제적 자유의 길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어떤 주식을 하기 전까지 정말 어떤 강한 확신, 끊임없는 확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삼성전자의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주가에 있어서도 강하게 올려주는 그런 부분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나이다의 모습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68,300원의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터져주면서 정말 어떤 이런 어떤 익사이팅한 전고점에 대한 부분 굉장히 세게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일봉에 대한 부분 바닥선이죠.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주가에 있어서 강력하게 오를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주가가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강한 어떤 주가의 랠리, 이런 부분에서 결국에는 우리 동학군들이 자신감을 회복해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결국에는 10만 전자도 돌파할 수 있는 이런 위대한 The Great Company가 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그 좋은 기업을 모아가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